상처를 받는 피해자들이 무분별하게 속출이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럼 자칫 부주의하여 내가 시각적 성희롱의 가해자가 되지 않으려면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할까요? 내가 모르고 그랬어도 상대가 불쾌감을 느꼈다면 성희롱이 될 수 있으니 해서는 안 되는 거나 보여주는 행위도 안 됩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내가 직접 외설적인 그림, 글, 영상 따위를 게시하는 것은 물론 음란 출판물이나 영상을 원치 않아 하는 남에게 보여주는 것까지 해당이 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을 만들어갑니다. 이번에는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가 수혜
적인 이미지들을 올리는 것은 성희롱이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성희롱 자체는 유감 혹은